내지 마.
장애는 불편할 뿐 불행하지 않다. 이 말을 그대로 보여주는 한 남자가 있는데요. 누리꾼들을 감동시켰다는 한 영상. 불편한 팔로 노래를 완성하는 어느 작곡가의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혼자서는 물 한 잔도 들기 어려운 뇌병변 장애 일 급 이정민 씨. 그는 여느 작곡가들처럼 곡을 만들고 그 노래가 많은 이들에게 들려지기를 꿈꾼다고 하는데요.
예.
우연히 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의 작업 모습이 담긴 영상이 인터넷상에 퍼지면서 누리꾼들 사이에 뜨거운 반응이 일어난 것인데요.
음.
이를 계기로 그의 앨범 제작에 도움의 손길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노래를 좀 못, 못, 못하긴 하는데 예, 이해를 해주시고 그 지금 많은 분들과 같이 음악을 하고 있으니까
작곡을 하는데 단지 장애가 있는 것뿐이라는 이정민 씨, 잠시 그의 곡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노래 어떠세요? 괜찮나요?
네, 좋은데요.
행복을 노래하는 작곡가 이정민 씨의 꿈과 열정을 응원합니다.
네. 꿈을 이루는데 장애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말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이 노래 좋은데요?
그렇습니다. 음악을 전문적으로 공부한 적은 없습니다만 열정과 노력으로 직접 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바람이 있다면 자신이 만든 노래를 소녀시대나 아이유가 불러주는 것이 바람이라고 하는데 이
어, 네. <laughs>
예.
바람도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가 함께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어, 금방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김용신 리포터.